한때 바다와 맞닿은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늘 평화로웠지만 밤이 되면 바다에서 울리는 신비로운 노랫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사람들은 그 소리가 바다 깊은 곳에 사는 인어들의 노래라고 믿었지만 아무도 그것을 확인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노래를 들으면 그 소리에 이끌려 바다로 들어가 영원히 돌아오지 못한다는 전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을에서 가장 용감한 청년, 이안은 그 전설에 흥미를 느꼈습니다. 그는 모험을 좋아하는 성격이라 다른 사람들과 달리 바다의 노랫소리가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소리를 들을 때마다 가슴이 뛰고 호기심이 커져만 갔습니다. 어느 날 밤, 이안은 결심했습니다.
난 이 전설이 사실인지 확인해 볼 거야. 혹시 모르잖아. 그 노랫소리가 단순한 전설이 아니라면 난 새로운 세계를 발견할 수 있을지도 몰라.
이안의 가장 친한 친구, 레나는 그의 결심을 듣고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안, 제발 그러지 마. 그 노래는 위험해. 모두가 말하잖아. 그 소리를 들으면 다시 돌아올 수 없다고.
하지만 이안은 단호했습니다.
레나, 난 두렵지 않아. 오히려 이런 기회를 놓치는 게 더 두려워. 난 평생 이 마을에만 머물러 있을 수 없어. 넌 이해해 줄 거라고 믿어?
레나는 이안의 결심을 꺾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의 안전이 걱정되어 말을 이었습니다.
그래도 조심해줘, 이안. 내가 무사히 돌아오길 바랄 뿐이야.
이안은 레나의 손을 꼭 잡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걱정 마. 반드시 돌아올게.
그날 밤, 이안은 작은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갔습니다. 노랫소리는 점점 더 크게 들려왔고 이안의 마음속에 이상한 감정이 일렁이기 시작했습니다. 노래는 아름다웠지만 동시에 슬픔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이안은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단순한 노래가 아니야. 뭔가 깊은 사연이 있는 것 같아.
그때 물속에서 무언가가 나타났습니다. 은빛 비늘이 반짝였고 물결 사이로 한 여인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인어였습니다.
여기에 오다니 정말 용감하군요. 당신은 우리가 부른 노래에 이끌려온 건가요?
이안은 놀라면서도 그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당신이 노래를 부른 건가요? 이 소리는 대체 무엇을 의미하죠?
인어는 슬픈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우리의 노래는 자유를 갈망하는 영혼들의 울림입니다. 우리는 바다의 저주를 받아 이곳에 갇혀 있죠. 당신 같은 용감한 이가 우리를 풀어줄 수 있을지도 몰라요.
이안은 그녀의 말을 듣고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저주라고요? 그럼 제가 어떻게 도울 수 있나요?
인어는 이안에게 다가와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당신의 순수한 마음이 이 저주를 풀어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대가로 당신은 이 바다에 영원히 머물러야 할지도 몰라요. 이안, 결정을 해야 해요.
이안은 깊이 고민했습니다.
그럼 만약 내가 당신들을 구한다면 다시는 이 땅을 밟을 수 없단 말인가요?
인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지만 당신은 우리의 영웅으로 기억될 거예요. 당신의 희생은 영원히 빛날 거예요.
이안은 한참 동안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결심했습니다.
알겠어요. 만약 제가 당신들을 구할 수 있다면 그 대가로 바다에 머무는 것도 기꺼이 받아들일게요.
하지만 제 친구 레나에게는 제 결정을 알려줘야 해요.
인어는 이안을 바라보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당신의 결심에 감사해요. 그리고 당신의 메시지는 레나에게 전해질 거예요.
이안은 인어의 손을 잡고 깊은 바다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의 결단으로 인해 인어들의 저주는 풀렸고 그들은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이안은 다시는 마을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며칠 후 레나는 바다에서 떠내려온 이안의 작은 배를 발견했습니다. 배 안에는 이안의 펜던트와 짧은 편지가 있었습니다.
레나, 난 새로운 세상을 발견했어. 넌 나를 이해해 줄 거라 믿어. 잘 지내길 바라. 영원히 이안.
레나는 그 편지를 품에 안고 바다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안의 결정을 존중하며 그가 바다에서 영원히 행복하길 기원했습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은 이안의 이야기를 전설로 전하며 그를 용감한 영웅으로 기억했습니다.